안녕하십니까, 김실장입니다. 아, 오늘 사월 이십칠일이죠. 지금 저녁인데 시험 끝났습니다. 시험 끝났는데 사월 이십삼일 날 한 열한 시, 원래 이제 열두 시 반쯤에 끝나는데 올해 일 회차부터 그게 좀 규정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. 원래는 어, 시험 시작 후에 어, 그러니까 총 시간의 이분의 일이 경과해야 퇴실이 가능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두 시간짜리 시험이면 뭐 아홉 시 반에 시작을 하니까 열 시 반에 퇴실 가능하고, 에너지 관리기사의 경우에는 세 시간짜리니까 뭐 열 시, 뭐 한 열한 시 그쯤에 퇴실이 가능했는데, 이번 일 회차 시험부터 그게 좀 규정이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. 무조건 열 시부터 퇴실이 가능하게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. 그게. 어, 그리고요, 제가 어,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영상 키지 않았는데요. 그게 그때 시험 끝나고 나서 몸이 완전히 다 개박살이 난 상태였어요. 완전히. 몸도 지쳐있지, 마음은 더 지쳐있지, 저도 완전히 제정신이 아니었어요. 그냥. 그래갖고요, 제가 스스로 가채점 하고 나서 당분간 쉬자. 그러고서 카메라를 아예 안 켰어요. 그냥. 어, 그리고 시험 결과는 어떻게 될 것 같냐? 아, 글쎄요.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최소 그래도 좀 예전보다는 많이 잘 봤어요. 근데 불합격할 가능성이 아주 아직은 조금은 남아있어요. 이게 제가 아직 뭐 합격이다 불합격이다 뭐 그걸 아직 뭐 논할 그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합격의 가능성을 이제 작년에 한 세 번 정도 시험 봤잖아요. 그때에 비해서는 좀 어느 정도 좀 어, 그냥 높게 보면서도 그냥 불합격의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다. 좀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좀 저도.
확실한 거는 합격자 발표 나오고 그걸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좀 기다려 보려고요. 그냥 어쨌거나 뭐 김실장이었습니다. 좀 어쨌거나 뭐 기다려 볼게요.